아니, 안소영님은 아주 그 옛날에 유명했던 분이시고 지금도 다 기억 속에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이미지로 기억을 할까요?
선생님 다 알아요. 이미지는 뭐 다들 그냥 하는 소리가 애마 부인이라고 그래.
응, 응,
다들 그냥 하는 소리가 애마 부인이라고 그래.
응, 응.
어쩔 수 없다, 얘.
네. 음. 그리고 그 말 타는 모습을 항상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멋있게 그 막, 네.
어. 근데 좀 이렇게 같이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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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있어서 그러잖아도 오늘, 아, 있어서 그러잖아도 오늘 오신다는 걸 제가 거절했어요.
어. 어.
전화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연결, 연결, 연결 한 번 또 해주세요.
아니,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연결해드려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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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나
아니요, 아니요.
전화로.
했는데 왜? 해주세요.
노래.
얼마나 멋있는 분인지 몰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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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저 여기 같이 오려고
해봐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랬었어요.
뭐, 뭐 하세요, 근데 그 양반은?
응. 아니.
그분은, 그분도 사업가예요.
응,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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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뭘 하냐고
그래.
아니, 뭐해?
아니, 아니요.
아니, 사업을 잘하는 분이냐고.
연세.
멋있게 아주, 아주 굵게 하시는 분이에요.
응.
아니, 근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를 묻네요, 연세.
나이는요, 육십구 세예요, 지금.
아, 괜찮네.
그렇구나.
말띠.
어, 어.
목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네, 목소리 들어볼래.
목소리 한번 들어봐.
아니, 아유.
목소리 들어볼래.
제가 한번 해볼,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아, 화끈하시다. 재밌네. 나도 해볼까. <laughs>
아저씨 얼른 받으세요.
아유.
아이고, 안 받으시네.
거봐, 거봐.
아니, 아니에요.
안.
전화, 전화 꼭 받을 거예요.
통화 중인가 보다.
근데 제가
꼭 안 받네.
네, 여보세요?
한시부터, 어,
오!
통화 중인가 보다.
근데 제가
꼭 안 받네.
네, 여보세요?
한시부터, 어,
오!
네, 여보세요?
한시부터, 어.
오! 목소리 멋있다.
제가 이번에 그 안소영님 소개, 예, 소개해드리려다, 네네.
네네. 아, 예, 예, 예.
안소영님 한번 연기, 내가 연결해 드릴 테니까 한번 좀 받아보실래요?
죄송합니다. 하여튼간, 예. 네네.
네네. 여기 한번 받아보세요.
빨리 받아.
목소리가 좋네.
아, 기다리세요.
네네.
빨리 받아.
네네.
빨리 받아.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나 이렇게 목소리 들어 반갑네요. 제가 굉장한 팬이었는데.
아, 그러세요?
<laughs> 네네. 아이고, 좀 만나 뵙고 좀 그랬어야 되는데, 좀 일이 좀 그렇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뜻하지 않게 이렇게 또 통화를 하게 됐는데요.
예. 네네, 예.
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그래서 서울에 올라오시면 한번 제 전화번호 알려주셔가지고, 어, 제가 맛있는 저녁 좀 사들 한번 만나 뵀죠.
네.
맛있는 저녁 좀 사들 한번 만나 뵀죠.
저, 쪼까 저 성질이 급하신데 쪼까 기다리세요.
응. 네네, 안녕하세요. 여기 큰언니 박원숙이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네.
예, 예, 예.
아, 근데 목소리만 딱 들어도 너무 멋진 그림이 딱 떠오르는데.
<laughs> 네.
아, 근데 우리가 모여 사는 거 알고 계시죠?
글쎄요, 저도 그 프로 자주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그래서 혹시라도 또다시 아픔을 주는 조건이라면은 가까이 오지 마세요.
네. 아, 그럴 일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럴 일 전혀 없어요.
<laughs> 예, 예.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어, 여기 언제 한번 포항 내려오실 수 있어요?
네네.
포항 내려오실 수 있어요?
아, 그러면 포항 내려가고 거기 지인도 계신데.
아, 그래요?
네네.
야, 또 일이 또. 그리고 혹시 친구 중에 또 괜찮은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 예, 다음에 봬요, 꼭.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네.
아까 너 그 사람 적극적이지 않으면 그 친구랑 한번 만나봐. <laughs> 내가 그 옆에 <laughs> 샵인샵 해보게. <laughs>